현 정부에 들어서 더욱 활발해진 창업 지원과 더불어 각 시도에서도 청년 창업 지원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대학 또한 창업 관련 강의를 증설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
아무래도 평생 직장이라는 게 없는 시대이다 보니까 젊은 층 위주로 창업을 하려는 추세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
예전에는 창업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한 적이 없었는데 요즘에 하도 취업도 어렵고 해서 나도 가능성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은 해보게 돼요.
끊임없는 실패와 도전을 거듭하며 창업의 길을 걸어온 청년 씨이오들을 만나기 위해 그들의 공간을 방문해보았습니다. 이곳은 올 일월 부산대학교 앞에 문을 연 청년 창업 지원 공간 패스파인더입니다. 저렴한 임대료로 청년들에게 창업을 위한 회의 및 작업 공간을 내어주고 있습니다. 패스파인더에 입주 중인 법률 스타트업 로아팩토리 대표 이영준 씨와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.
여기서 이제 기존보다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그리고 같은 그런 관심사를 가진 팀들이 같이 있다 보니까 저희만으로 해결하지 어려 저희만의 생각으로는 해결하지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도 같이 있음으로 해서 다른 팀들의 의견도 들을 수 있고 이렇게 해결한 적도 있었고 그런 식으로 활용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원래 제 전공이 이제 법학인데 법학이다 보니까 남들처럼 사실 똑같이 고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. 그런데 제가 원하는 일은 하지 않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새로운 걸 하고 싶었고요. 주변에서 변호사를 찾아달라는 말을 상당히 많이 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문제점을 이제 찾던 도중에 아, 이걸 내가 해결해 봐야지 라는 생각에 마음을 먹고 같이 하던 그 동아리 친구들과 함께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비록 기업에서 시작하지 못했지만 스스로 이제 성장하면서 비록 실패도 많이 하지만 자기 주도적으로 이제 조금 더 기존의 기업에 있던 것보다 확실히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저희는 실패를 계속 하고 있지만 계속 계속 이제 성장하는 이런 부분 때문에 또 그런 부분에 이제 가치를 또 느끼게 돼서 계속 이렇게 도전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 그 창업을 이제 유행 따라서 남들이 창업한다고 하니까 뭐 창업을 하면 돈을 준다고 하니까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뭐 취직이 되, 되지 않아서라든지 저는 그런 생각은 솔직히 매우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. 창업은 기업에 취직하거나 그런 일보다 훨씬 더 많은 고통과 그런 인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요즘 친구들 보면 재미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철저한 준비를 하고 그리고 그에 대해서 진짜로 필사적인 그런 마음이 있을 때 창업에 아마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계속되는 취업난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이 문을 두드리는 취업 준비생들. 새로운 삶을 찾기 위해 창업이라는 희망찬 도전을 시작한 청년들. 그들 모두를 응원합니다.